한 명 건이 형만 오면 되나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지, 그렇지.
무늬오징어 팁런을 위해 제주도를 찾은 이태근과 일행들. 낚시로 누군가와 소통하는 즐거움은 낚시의 또 다른 묘미다.
올해 저 첫 제주도 팁런인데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하는 건데 어떻게 오늘 요새 좀 조과가 어때요?
네. 조과는 지금 씨알은 괜찮은데 마리수 저항은 안 되고요. 제가 이제 사이즈로 해서 좀 나오고 있습니다.
영덕에서의 워킹 무늬오징어 탐사 이후 제주도를 찾은 이태근. 제주도에서의 팁런, 좋아하는 동료들과 함께 아름다운 제주에서 펼쳐지는 무늬오징어 탐사. 사이즈 좋은 무늬오징어를 만나기 위한 또 한 번의 도전이 시작된다. 오늘 낚시는 야간 팁런. 하지만 포인트 탐사를 위해 좀 더 서둘러 나왔다. 시기를 고려해 마리수보다는 씨알에 초점을 맞추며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시간이 될 것이다.
저기 일몰이 되려고 그러면 좀 시간이 좀 필요한데 지금 해가 이렇게 중천에 떠 있어갖고 뭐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일찍 나왔어요. 저희가 탐사도 할 겸 해가지고 한번.
일단 여기는 수심 지금 한 12m 정도라 지금 25g짜리 팁런 에기를 쓰고 있는데요. 근데 팁런은 몇 번 안 나와서 즐기려고 나왔습니다. <laughs>
바닥 걸리는 건 거의 없네. 다행스럽게.
걸려요.
어?
하시면 걸려요. 절대 바다에서는 지금 일어나지 않는 상황을 얘기하면 안 돼요. 바람 안 불고 좋네 이러고 갑자기 바람 불고 <laughs> 너울 없네 이러고 갑자기 너울 올라오고.
오랜만에 팁런 낚시에 모두 들뜬 상황. 기분 좋은 설레임이 함께한다.
아까 저희 처음 포인트가 지금 해창에는 그쪽에 좀 나오니까 그쪽으로 이제 일단 이동하겠습니다.
그 사이 붉게 물들어가는 제주 바다. 본격적인 입질 타임이 다가오고 있다. 어느 정도 예상은 하지만 확신은 할 수 없는 낚시.
잡아야지. 이제 시작이야 이제.
포인트에 도착하자마자 일행의 행동에 웃음이 터진다.
뭐하나 그랬어? 저를 안 해서 그러네.
아, 말을 하지 소주를 사올 텐데.
그래, 필요하다니까. 이따 저 누구야, 석철이 올 때 소주 막걸리 사오라 그래.
히트예요?
아, 왔다.
히트. 히트. 뒤에 히트. 뒤에.
크진 않아. 500, 600 되겠다.
아유, 요즘 뭐 여기서 나오면 다 그래요.
효과가 있는 것일까? 첫 입질이 찾아온다.
아, 드디어 첫 수 나옵니다. 아,
저런 내가 했는데 왜?
절 하자마자 나오네. 작네, 작아. 승인 뜰채 좀. <laughs> 뜰채.
그렇봉해.
먹물 때문에 그러지.
그 여기도 먹물 다 쏴, 그냥. 다 쏘고, 그래.
조금만. 아이고, 절하자마자 나오네. 아, 오. 지금 뭐 바닥층에서 나왔어요. 바닥 찍고 액션, 주고 이제 풀릴 때 묵직하니 가져가지도 않더라고. 그래서 들어봤는데 그때 차더라고요. 왜냐면 물고 가만히 있어가지고 이게 바닥인가 입질인가 모르게 챔질하긴 했는데.
방금 절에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저런 내가 했는데 왜?
절하자마자 절하자마자 나오네.
형, 절 한번 더 다시 해, 그럼 빨리.
절하자마자.
코에다가 마늘
형 안 주사래 내가 했는데.
네, 집어해주잖아. 이제 집어해줄게 그쪽으로.
진경 코에 마늘잔 하나 껴줘요.
그 사이 제주의 하늘과 바다가 붉게 물들어간다.
제주도에서 볼 수 있는 어떤 이 풍경이지. 이 낚시 말고도 제주에서 볼 수 있는 이런 풍경들. 이런 거 하나 하면서 이제 오징어도 쫙 나와주고 쫙 가져가주면은 금상첨화지. 집에 와이프도 없는데.
이거 방송 나가요, 알죠?
아, 맞나? 이거 좀 잘라주면 안 됩니까?
이거 좀 잘라주면 안 됩니까?
주 1회로 바뀐다 이제.
아이, 남자 가오상이 왜 그래? 그러면 안 돼.
어이, 감성 제주.
아, 근데 이거 보면 이쁘지 않니?
이쁘지.
제주도에서는 이게 진짜 멋있고 장관인 것 같아. 하도 우리는 낚시만 하니까 어디가 더 좋은지는 잘 모르는데 해 뜨고 해질 때 딱 보면 와, 그림 같아 진짜.
이렇게 해지, 예. 이 한라산이 어두워져서 딱 보일 때 그림같이 보여요, 진짜.
예.
되게 이뻐.
자연이 하는 일에는 쓸데없는 일이 없다 했다. 감상은 잠시, 다시 낚시에 집중한다. 저녁 시간이 되면서 현지 낚시인들이 합류했다.
어유, 제주도 우리 미남.
퇴근 후 짬낚시를 즐기는 것이 제주도 현지 낚시인들의 낚시 패턴. 저녁이 있는 삶, 낚시가 있는 삶이다. 꼼꼼하게 채비도 챙기고 무늬오징어를 찾아 탐사를 이어간다. 본격적인 게임은 지금부터다. 이번 포인트는 수심 18m, 수온은 25도가량이다.
지금 딱 이제 시작이 됐고 아까 한 마리 나왔고 또 저도 지금 방금 숏 바이트를 한번 살짝 받아가지고 너무 빨리 채는 바람에 놓쳤는데 처음에는 해가 떠 있어서 아무래도 애들이 활성도가 좀 약하다가 이제 해가 지면서 조금 나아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해가 지면서 입질도 좋아질 거라 기대해본다.
여기서 진짜로 큰 거 나왔었어?
지난주에 팁런 나왔었는데 한번 걷어야겠다. 여기서 입질이 많이 들어왔어요. 계속 툭툭툭툭 건들기도 했는데 바람이 워낙 세가지고 배 밀리는 속도가 1.4노트 이렇게 밀려가지고 이제 오징어가 입질을 쫓아오지 못하는 정도까지 수준까지 오다 보니까 입질은 이제 계속 들어왔었고, 지금 저 앞쪽에 선수 쪽에서 1kg짜리 한 마리가 여기 이 자리에서 나왔었어요. 지난주에.
야, 3.4.
에이, 형 뭘로 잡았는데?
에이, 석철이 그때 저기서 에깅으로.
어디? 그러니까 형이랑 나랑 같은 사람이고 봐봐, 이렇게 선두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 위에 있는 사람들은 이런 거라고.
3.1, 3.4.
왜 지금 걔들. <laughs> 그때 당시에는 바닥을 완전 찍은 상태에서 잠시 이제 스테이 시간을 되게 길게 줬었어요. 길게 줬었고 그때 당시에는 이제 바닥인 줄 알고 바닥 걸림인 줄 알고 드래그을 반 이상 잠그고 땅 이렇게 쳤는데 제가 느끼지 못했던 어떤 그런 그 펌프질을 하면서 밀고 나갔던 그런 역할이었고 아마 랜딩만 15분 정도 했었어요. 이 3000번 릴이 릴링으로 안 감겼으니까 네, 그 정도를 했었고 랜딩 15분이 저한테는 그때 이후로는 이제 약간 이제 2kg급도 이제 무늬도 무늬 같지 않은 느낌 좀 <laughs> 이건 좀 허세 좀 부려봤습니다. <laughs>
이 정도의 무늬 오징어라면 허세 좀 부려도 되겠다.
잡아가지고 지인들하고 한 12명이서 지지고 볶고 많이 먹었죠.
저는 먹물라면과 함께 튀김과 이제 회와 이렇게 다 같이 잡은 다음날 바로 해동시켜서 다시 나눠 먹었습니다.
사 먹기가 힘들어요, 거의. 거의 판매하는 데가 없죠. 제주도에 뭐 한 군데인가? 두 군데 뭐 이렇게 판매하는 데는 있는데 사 먹기가 힘들어요.
네, 한 군데.
거의.
무늬오징어의 희소가치, 매력적인 대상어가 아닐 수 없다. 다른 일행에게 다시 입질이 찾아왔다.
홈그라운드, 홈그라운드.
따로 잡는 사람 따로 있는 거야.
토크는 여기서 하고.
그렇지.
아, 입질 3개 들어왔어요?
네, 바로
아니요, 그거 저희가 틀이 있어야 돼요.
바닥 치자마자 바로 가져갔어요.
이번엔 제법 좋은 사이즈의 무늬오징어다.
해드릴게요. 아, 그러네요. 오, 좋다. 네, 무시 되겠다.
아, 탈고구마, 탈고구마.
자신이 낚은 듯 함께 기뻐한다. 이것이 바로 함께하는 낚시의 즐거움. 키로급은 되지 않지만 이만하면 준수한 사이즈, 무게감도 묵직하다.
와, 뭐 몇 그램 정도 나올까요?
거의 한 800 나오지 않을까요? 800 정도에. 3호에, 제가.
먹물 아니죠?
아니.
아, 난리 날 뻔했네, 그냥.
3호에, 지금 3호에 30g이고요. 일단 수심도 얼마 안 나오고, 일단 해봤는데, 또 바꾸자마자 바로 나오네요. <laughs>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사이즈는 이제 열쇠고리, 그 다음에 저 콧물, 감자, 고구마, 무 이렇게 5가지로 구분해요. 키로 밑으로는.
금방 나온 거는 뭐예요? 무예요?
그쵸. 이제 무 들어가는 단계죠. 한 700, 800g을 이제 무라고 봐요. 이제 시작하는 단계. 900g까지 이제 무. 이제 키로급 넘어가면 키로 이렇게 얘기하고, 키로급, 키로, 2키로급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키로 밑으로는 이제 뭐 몇백 그램, 몇백 그램 이렇게 좀 그러니까 이제 무는 뭐 통상적으로 뭐 700에서 900, 뭐 고구마는 뭐 한 500에서 뭐 600, 400, 500, 600 이런 식으로, 감자면 뭐 한 200g, 300g 이 정도.
아니, 그렇죠. 이제 이거 교체를 하려고 합니다.
이게 원래 좀 아예 안 달려.
지금 아마 한 번에 다다닥 나오는 게 아니면 아마 이 어떻게 보면 작은 애기를 더 좋아할 수도 있어서 한번 바꿔서 테스트 한번 해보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 에기 사이즈가 만약에 너무 크거나 이러면 얘도 거부감을 들어서 거기 액션 줄 때 벌어졌다가 폴링할 때 다가오는데, 이게 너무 크면은 그 역할을 안 하는 부분들이, 그 행동을 안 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차라리 어떻게 보면은 사이즈를 더 작게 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그렇게 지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